성성성동 에프엠 주민방송.
주민이 전해요. 따박따박 느린 뉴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소식입니다. 숫자로 보는 성동 십, 무허가 영업점포 이십이 개소 이전 완료. 정비의 모범 답안이 되다 마장동 먹자골목 불법 점유 해소, 이십이 개 점포 이전 완료. 약 삼십오 년간 무허가로 운영되었던 마장동 먹자골목이 지난 오월 팔 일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무허가로 운영되던 이십이 개 점포가 성동 안심상가 마장청계점으로 모두 이전했기 때문입니다. 무허가 먹자골목의 땅은 주민 편의시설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마장동 먹자골목 철거는 불법 무단 점유로 운영되었던 무허가 시설을 물리적 충돌 없이 평화적으로 정비한 모범 답안이 되었습니다. 마장동 먹자골목의 옛 명성을 성동 안심상가 마장청계점에서도 계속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동에프엠 정은영입니다.